안녕하세요. 모티북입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 치유 사역으로 유명하신 노완우 목사님의 건강한 삶을 위한 필독서, 틀어진 몸을 바로 세워 건강한 나를 되찾는 성경적 건강관리법, 당신은 건강하십니까? 입니다. 평생 건강하게 사는 방법은 틀어진 몸을 바로 세워 몸의 균형을 잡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또 이를 위해 노완우 목사님은 7가지 운동법과 또 체질에 따른 섭생법을 제시해 놓으셨는데요. 이를 꾸준히 실천하면 건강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노완우 목사님의 틀어진 몸을 바로 세워 건강한 나를 되찾는 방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시절 불의의 사고로 한순간에 건강을 잃은 노완우 목사는 죽음의 문턱에서 하나님을 만났다. 손가락 하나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고통 속에서 기도하다가 까까머리 중학생 때 아무것도 모르고 주의 종이 되겠노라 서원했던 것이 떠올랐다. 그는 건강을 회복하고 복음을 전하는 목사가 되었다. 병상에서 자신의 몸을 고쳐보고자 근골격계, 신경계 등의 의학서를 공부한 것이 바탕이 되어 그는 우리 몸의 뼈가 어떻게 생겼고 신경은 어디로 지나가는지를 익히며 여러 개의 체형관리 자격증까지 땄다. 그리고는 암투병하시던 어머니와 성도들의 질병을 함께 회복해 나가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몸에 생기는 모든 질병은 바르지 못한 자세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는 틀어진 몸을 바로잡는 목침 운동을 통해서 성도들이 스스로 건강을 회복하도록 돕는 일에 힘쓰고 있다. 그는 치유 사역을 하며 병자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느낀다. 그래서 그저 나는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아픈 영혼들을 향해 손을 내민다. 나는 복음을 증거하는 목사로서 현대의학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 육체의 병을 치유하려 한다. 창조론으로 인간의 몸을 바라보면 이해되지 않는 병이 없고 치유하지 못할 질병이 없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인간을 만드셨다. 말에는 큰 힘이 있다. 그래서 남을 욕하면 내가 병든다. 현대의학에서는 이를 자가면역질환이라고 한다. 일명 성인병이다. 요즘은 성인병이란 말을 쓰지 않는다. 아이들도 걸리기 때문이다.
자가 면역 질환이란 쉽게 말해 내 몸이 살기 위해 스스로 병을 만든 것이다. 감기 같은 바이러스 질환을 제외하면 질병은 결코 밖에서 들어오지 않는다. 재수 없어서 병에 걸리는 것이 아니다. 불치병, 당뇨, 고혈압, 루게릭병, 우울증, 류머티즘, 안구건조, 탈모, 구강건조 등 모든 질병은 자기 몸 안에서 만들어진 자가 면역 질환이다. 즉 육체적 쾌락을 느끼면 우리 몸에서는 엔돌핀과 도파민이 나온다. 도파민은 류머티스 관절염의 치료제다. 우리 몸은 영적 세계와 지적 능력이 그대로 표현되는 장인 셈이다. 너와 내가 하나 될 때 옥시토신이 나온다. 이것은 우울증의 치료제다. 좋은 친구 한 명만 있으면 우울증에 걸리지 않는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다. 예수님과 함께 행복과 기쁨을 누린다면 결코 우울증에 걸리지 않을 것이다. 기쁜 일이 많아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기뻐하는 것이다. 제자리를 찾으면 통증은 사라진다. 경추는 머리와 목에 있는 뼈다. 7개 중에 1번과 2번은 머리 안에 자리한다. 흔히 두통에 시달리는 사람들의 목덜미를 만져보면 딱딱하게 굳어있다. 경추에는 머리와 눈, 목, 피부와 연결된 신경이 자리하고 있다. 근육이 굳으면서 신경을 누르면 두통, 고혈압, 시력장애는 물론 여드름과 습진 등 피부병도 생긴다. 그렇다고 병원을 찾아 약을 처방받으면 신경이 이완되어 통증은 사라진다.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효과일 뿐이다. 뒷목을 손으로 주무르며 머리가 개운해지는 효과가 있다. 이것이 교정 치유 원리다. 앞에서 말했듯이 척추의 경우 뼈와 뼈 사이에는 추간판, 즉 디스크가 있다. 그런데 경추 1번과 경추 2번 사이에는 추간판이 없다. 경추 1번과 2번은 서로 맞물려 있어서 다른 척추 관절에 비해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갖는다. 간혹 잠을 잘못 자서 아침에 목을 움직일 수 없을 때가 있다. 경추 1번과 2번 사이가 틀어진 것이다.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며 목을 잡고 다닌다. 혹시 목 디스크인가 해서 병원을 찾기도 하는데 그럴 때는 엑스레이나 자기 공명 영상 촬영도 소용없다. 한숨 푹 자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통증이 사라지고 목이 부드럽게 움직인다. 자다가 틀어진 뼈가 제자리를 찾은 것이다. 요즘 아이들이 고관절 수술을 받는 경우가 많다. 고관절은 원래 틀어졌다 맞춰졌다 한다. 그런데 수술을 받으면 일생 동안 고통이 따르거나 장애가 생기기도 한다. 우리 교회에도 고관절이 틀어져 고통받는 아이가 많았다. 내가 교정 치료하여 치유된 경우도 많다.
그 중에도 7살인데 벌써 고관절 수술을 2차례나 한 아이도 있다. 교정치료를 받고 지금은 건강하게 잘 지내지만 수술 흉터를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프다. 이렇듯 제자리를 찾으면 통증은 바로 사라진다. 발 앞부분으로 걸으면 골반이 틀어진다. 지금부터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 한다. 하체는 그대로 둔 채 상체만 한쪽으로 기울이고 계속 서 있다고 해서 척추가 휘는 법은 없다. 즉, 상체가 하체를 지배하지는 않는다. 한쪽 다리에만 체중을 싣고 삐딱한 자세로 서 있으면 하체가 틀어진다. 대뇌에서 균형을 잡기 위해 상체를 틀어지게 만드는 것이다. 우리가 가진 자가 면역 질환은 대체로 하체가 틀어져서 생긴다. 하체가 틀어지면 상체가 휘며 모든 장기가 자리를 이동한다. 위치를 상실하는 것은 거룩성을 잃어버리는 것이며 이는 몸에 통증을 유발한다. 따라서 내분비계와 혈관계에 이상이 생긴다. 뇌수막염, 다운 증후군 등이 그 예다. 고관절은 야곱의 환도뼈다. 골반과 대퇴골을 잇는 부위, 즉 엉덩이뼈다. 우리 몸의 하중을 지탱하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고관절을 다치면 걷기 힘들 뿐 아니라 허리와 허벅지에 통증이 생긴다. 연결된 다른 관절까지 변형시킨다. 현대의학에서는 사용량이 많은 관절인 만큼 퇴화가 빠른 신체 부위라고 설명한다. 그리고 고관절이 망가지면 특수 금속을 씌우고 괴사되면 뼈가 들어차도록 혈관이 생성되는 통로를 인위적으로 만들어준다. 나이가 많은 노령자는 병든 고관절 자리에 인공고관절을 삽입한다. 우리 몸의 통증은 하체가 틀어져서 오는 것이다. 하체가 틀어지지 않은 사람은 병이 없다. 우리 몸은 옆에서 보면 S라인이다. 허리 아랫부분을 만져보면 양쪽으로 뼈가 잡힌다. 엉치뼈, 즉 천골이다. 정상적인 사람은 허리 아랫부분에서 만져지는데 두 다리가 짝짝인 사람은 밑으로 빠져있다. 두 다리의 균형이 틀어지는 원인 중 하나는 발 앞부분에 힘을 실어 걷는 습관 때문이다. 여자들이 하이힐을 많이 신으면 나중에 고통을 겪게 된다. 발 앞부분으로 걸으면 뇌는 몸의 균형을 맞추려고 고관절을 틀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리고 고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살을 붓게 한다. 다리가 쉽게 부을 뿐 아니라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등의 문제도 생긴다. 자가 면역 질환인 셈이다. 그런데 구르기 운동을 하면 고관절이 제자리를 찾아간다. 노인들도 구르기 운동만을 할 수 있으면 보호대 없이 걸어 다닐 수 있다. 고관절 석회화 등 고관절에 생기는 질환도 치료된다.
뼈는 툭툭 건드리면 제자리를 찾아간다. 또 하체 모양이 틀어지는 원인 중에 하나는 보행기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보행기를 타면 발 앞부분으로 걷기 때문이다. 캐나다에서는 2006년부터 보행기 수입과 판매를 금지했다. 유럽에서도 사고 위험과 신체 발육 문제로 보행기를 권하지 않는 분위기다. 유독 우리나라만 아이들을 보행기에 태워 키운다. 소아과 전문의들은 보행기를 사용하면 안전사고 위험이 있고 오랫동안 앉혀두면 안짱다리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한다. 1980에서 2000년대 초반까지는 보행기 없이 자란 아이들을 찾기가 힘들 정도다. 그래서인지 30대 청년들 중에는 남녀를 불문하고 골반이 옆으로 퍼진 사람이 많은데 이는 엉치뼈가 빠져 엉덩이가 처지게 된 것이다. 등과 허리, 엉덩이 부분이 S라인은 고사하고 I라인, 즉 일자다. 이럴 경우 자궁과 난소 같은 여성의 생식기가 골반 안쪽에 자리를 잡는 대신 아래로 이동해 걸을 때마다 자궁과 마찰하면서 열이 난다. 뇌에서는 그 열을 식히기 위해, 즉 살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자궁 근종이라는 근육이다. 난소에는 물집이 생기는데 이 물집은 열이 식으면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우리 몸의 상태에 따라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것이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생기는 전문 의료기관이 척추병원이다. 요즘 허리 아픈 아이들이 많다. 척추 측만증에다 고관절 질환, 디스크까지 천차만별이다. 아이들이 아이고 허리야 소리를 한다. 그냥 웃고 넘어갈 일이 아니다. 부모가 아이를 키울 때 보행기에 의존하기보다는 무릎으로 기어 다니게 하고 스스로 일어서서 걷기를 기다려야 한다. 그래야 골반이 제 모양대로 튼튼하게 발육하고 몸이 균형을 잡는다. 요즘 아이들 중에 고관절 괴사 혹은 고관절에 석회가 껴서 수술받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수술하면 평생 어려움을 겪게 된다. 앞서 말한 구르기 운동을 하면 고관절이 제자리를 찾고 두 다리의 길이도 같아진다. 척추의 이상으로 생기는 질병. 평소 소화가 안 되거나 체했을 때 등을 두드려주는 자리가 있다. 흉추 7번 자리다. 흉추 7번이 틀어지면 허리가 굽는다. 뇌는 흉추 7번이 틀어진 걸 감지하고 배에 살을 붙게 해 몸의 균형을 유지시킨다. 따라서 복부 비만이 된다. 비만의 원인이 모두 과식은 아니다. 신체 균형이 깨졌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살이 찌는 사람이 많다. 복부 비만은 위장병이 원인일 수 있다. 복부 비만인 사람 중에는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는 사람이 많다. 앉아있는 자세가 바르면 복부에 살이 붙지 않는다. 창조론으로 보면 복부 비만은 몸의 균형이 깨져서 제 기능을 할 수 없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다.
생각해보면 조금 먹는데도 살이 찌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사람도 있지 않은가? 세 번째 운동은 7번 흉추에 목침을 대고 눕는 것이다. 이 운동은 한 번에 3분을 넘으면 안 된다. 허리 근육이 굳어 더 아프기 때문이다. 하루에 대여섯 번 하다 보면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복부 비만의 주범인 뱃살도 사라진다. 그런데 한 달은 꾸준히 해야 대뇌가 변화를 입력한다. 효과는 그때부터 나타난다. 흉추 5번이 틀어지면 전신 비만이 온다. 5번, 7번 흉추가 틀어지면 살이 찌기도 하고 빠지기도 한다. 3번과 4번이 틀어지면 고혈압과 저혈압이 생긴다. 2번과 3번은 목 아래쪽인데 만져서 살이 투실투실 잡히면 고혈압, 저혈압이 있는 것이다. 가죽밖에 없어야 정상이다. 간혹 살이 잡히는데도 불구하고 혈압은 정상이라고 우기는 사람이 있다. 몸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혈압도 구르기 운동을 하면 정상으로 돌아온다. 당뇨는 흉추 11번과 관련이 있다. 공복당이 480까지 올라간 사람이 이 운동으로 110까지 떨어진 경우도 있다. 신기하게도 뼈가 틀어진 부위는 공통적으로 살이 붙고 피부가 차다. 몸이 뚱뚱한 사람은 몸이 틀어지고 살이 쪄서 차갑다. 열이 머리에 있다. 그래서 몸이 크면 클수록 머리가 뜨겁다. 물론 주관적인 통계에 의한 공식이지만 오랜 교정 사역을 통해 얻은 결과다. 덧붙여서 말하자면 배에 살이 없는 사람은 피부를 만져보면 따뜻하다. 인간은 어떤 병도 싸워 이길 수 있다. 몸만 바로 세워주면 육체의 병은 스스로 이길 수 있다. 말씀 위에 영적으로 바로 서면 좌절과 역경도 능히 극복할 수 있다. 이것이 참된 믿음이다. 인간은 누구든 고통을 겪으며 성숙한다. 고통과 고난의 십자가 뒤에 부활이 기다리고 있다. 인체도 아픈 부위에 고통을 줘야만 통증이 사라진다. 일어날 수 없을 때 일어나야 한다. 병원에서 장기를 수술하면 다음날부터 걸어 다니게 한다. 너무 아파서 못 걸어요 라고 해도 무조건 많이 움직여야 장기가 제자리를 잡습니다 라고 얘기한다. 제자리를 잡는 것이 거룩성을 회복하는 것이다. 아프다고 꽁꽁 싸매고 누워만 있으면 안 되는 것이다. 허리 아프다고 보호대를 착용하고 휠체어를 타고 다니면 발목 인대가 늘어졌다고 깁스한 채 소파와 한 몸이 되어 텔레비전만 보고 있으면 회복은 더딜 수밖에 없다. 부지런한 사람은 아파도 움직인다. 무릎을 질질 끌면서 동네 공원을 산책하고 시장에 가고 새벽 예배도 빠지지 않고 참석한다. 부지런한 사람이 회복도 빠르다. 아파도 움직이면 아픔과 고통 속에서 뼈는 제자리를 찾기 때문이다.
다시 걷게 된 성현이. 2006년 2월 우리 부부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딸을 얻었습니다. 사랑의 결실이었고 집안의 복덩이었죠. 2007년 2월 돌잔치를 며칠 앞둔 어느 날 성현이가 첫걸음을 뗐습니다. 마침 그날 온 가족이 우리 집에 모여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기쁨도 잠시, 성현이가 걷는 모습을 본 올케 언니가 애가 쩔뚝거리며 걷는 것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아직 걸음이 서툴러서 그렇겠죠 라고 말하면서도 올케 언니의 말을 그냥 흘려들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유심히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했으니까요. 며칠 뒤 정형외과에 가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엑스레이 결과를 본 의사는 선천성 고관절 탈구라고 말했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질환이었습니다. 제 마음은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인터넷으로 검색하고 수소문해서 소아정형외과 분야에서 최고의 의사 선생님을 찾아 서울로 갔습니다. 성현이는 입원 첫날부터 울고 또 울었습니다. 저 역시 성현이가 울 때마다 자꾸 눈물이 나서 견딜 수 없었습니다. 성현이가 불쌍해서 울고 내가 잘못해서 아이가 아픈 건 아닌가 하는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급기야 2007년 3월에 수술을 받았습니다. 깁스를 한 채 집에 와 지내다가 한 달에 한 번씩 서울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 뼈가 제자리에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러다가 깁스를 푼 뒤로는 3개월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 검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듬해인 2008년 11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검사 결과 재수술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안 하면 안 되나요? 하고 의사 선생님께 물어보았지만 안 하면 아이가 많이 아파할 것입니다. 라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2009년 1월 겨울방학 때 수술하기로 정하고 돌아왔습니다. 그 무렵 저희 가족과 성현이를 위해 늘 기도해 주시던 집사님의 전도를 받아 기쁨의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제 수술을 예약하고 온 날 집사님께 전화해서 수술 날짜를 잡았다고 말하며 울먹거렸지요. 그러자 집사님이 말했습니다. 성현이 엄마, 우리 생명 걸고 새벽 기도하자. 하나님께 맡기자. 그리고 수술한 사람은 교정치료를 잘 안 하시지만 내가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려볼게. 주일 예배 후 담임 목사님께서 성현이를 눕혀 다리 길이를 재어보셨는데 똑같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교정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다리 길이를 맞춰보니 똑같았습니다. 목사님께서 원래 관절이란 것이 빠졌다 들어갔다 하는 건데 빠졌을 때 엑스레이를 찍으니 그렇지, 괜찮아. 수술 안 해도 운동만 하면 돼 라고 하셨습니다.
수술 안 해도 된다는 말에 안심했고 주일마다 목사님을 귀찮게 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릴지도 모르니 볼 때마다 교정해 달라고 이야기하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수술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걱정할 때마다 붙들었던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7년이 흐른 지금 성현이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잘 자랐습니다. 목사님의 교정치료를 통해 또래 아이들보다 키도 크고 건강합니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딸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대로 피아노 반주로 플룻 연주로 기쁨의 교회를 섬길 것입니다.